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을 해보겠습니다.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은 뱅크샷을 할 때 첫 번째 치는 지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파이브 앤 하프 이용하는 겁니다.
네.
첫 번째 수구에서 이 세 번째 쿠션을 빼면은 빼서 첫 번째 쿠션 자리를 찾아내는 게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입니다. 지금 이 공을 보고 설명을 해보자면 수구수가 이 코너가 50이 됩니다. 50. 50이고 세 번째 포인트 떨어져야 될 자리가 20이기 때문에 50에서 세 번째 포인트 20을 빼면 첫 번째 포인트 30이 나옵니다. 그래서 회전은 3팁 다 주고 30을 치면 20만 하나로 와서 득점이 되겠습니다.
몸이 좀 도와야 되겠는데, 긴지.
아주 잘했습니다.